안녕하세요, 중고등부 친구들. 보배교회 7월 17일 중고등부 주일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할게요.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함께 전능하신 나의 주 하나님은 찬양했습니다. 전능하신 나의 주 하나님은 능치 못하실 일 전혀 없네. 우리의 모든 간구도 우리의 모든 생각도 우리의 모든 꿈과 모든 소망도 신실하신 나의 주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괴로움 바꿀 수 있네. 불가능한 일을 하시고 죽은 자를 일으키시니 그를 이길 자 아무도 없네. 주의 말씀 의지하여 깊은 곳에 금을 던져 오늘 그가 놀라운 일을 이루시는 것 보라. 주의 말씀 의지하여 믿음으로 금을 던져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 없네. 우리 이 시간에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앞에 우리의 모든 죄를 고백하면서 우리의 죄를 용서해달라고 기도하면서 오늘 이 시간 말씀을 통해서 새로워지는 시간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함께 보실 말씀은 요한복음 2장 1절에서 11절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2장 1절에서 11절 말씀. 사흘째 되던 날 갈릴리 가나에 혼례가 있어 예수의 어머니도 거기 계시고 예수와 그 제자들도 혼례의 청함을 받았더니 포도주가 떨어진지라 예수의 어머니가 예수에게 이르되 저들에게 포도주가 없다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자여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나이다. 그의 어머니가 하인들에게 이르되 너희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 하시니라. 거기에 유대인의 정결 예식을 따라 두세 통 드는 돌 항아리 여섯이 놓였는지라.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항아리에 물을 채우라 하신즉 아귀까지 채우니 이제는 떠서 연회장에게 갖다 주라 하시매 갖다 주었더니 연회장은 물로 된 포도주를 맛보고도 어디서 났는지 알지 못하되 물 떠온 하인들은 알더라. 연회장이 신랑을 불러 말하되 사람보다 먼저 좋은 포도주를 내고 취한 후에 낮은 것을 내거늘 그대는 지금까지 좋은 포도주를 두었도다 하니라. 예수께서 이 첫 표적을 갈릴리 가나에서 행하여 그의 영광을 나타내심에 제자들이 그를 믿으니라. 아멘. 오늘 말씀 제목은 물이 포도주로입니다. 여러분, 요한복음에는요 7가지 표적이 있습니다. 특히 요한복음을 이야기하기 전에 먼저 복음서를 살펴보면 신약 성경에는 예수님이 우리의 복음으로 새 언약으로 오신 분으로서 어떤 사역을 하셨고 어떤 역할을 하셨는지를 복음서 4가지를 통해서 마태, 마가, 누가, 요한의 4가지 관점으로 기술을 하고 있는데요. 특히 요한복음은 마지막에 쓴 복음서로 예수님에 대해서 신학적으로 하나님의 아들임을 증명해내는 복음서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요한복음에는요 7가지 표적을 중심으로 사건이 기록이 되고 있는데 이 표적이란 무슨 뜻일까요? 표적이란 한마디로 이야기해서 이 기적인데 이게 그냥 단순히 기적의 의미가 있는 것이 아니라 아, 놀라운 일을 행하셨다. 어떤 기적을 행하셨으니 그 기적이 중요하다가 아니라 기적을 행했는데 기적을 통해서 상징하고 있는 그 사건의 의미, 그리고 기적을 통해서 보여주고자 하신 의미가 따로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표적이란 기적을 통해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자세히 보여주는 사건이라고 할 수 있는데, 가장 첫 번째 표적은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혼인잔치에 초청을 받은 겁니다. 이 혼인잔치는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가 참석하였고, 이 혼인잔치에서 문제가 발생했을 때 마리아가 부탁하는 것을 보면, 그리고 또 예수님만이 아니라 제자들도 초청받은 것을 보면 이 가나라는 지역의 혼인잔치는요, 예수님께서 출신으로 자라온 나사렛과 가까운 곳이면서 어머니도 초청됐으니까, 그리고 또 제자들도 초청됐으니까 이것이 분명히 큰 잔치이면서 또 예수님의 친인척과 관계가 되었을 확률이 높다고 우리들은 볼 수 있습니다. 어찌되었든 예수님과 제자들은 여기에 초청을 받으면서 이곳에서 예수님께서 첫 번째 표적을 행하게 되십니다. 여러분, 표적은 예수님이 누군지를 알려주는 건데 예수님을 어떻게 알려줄 수 있는 것일까요? 이 잔치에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무엇이냐면 포도주예요. 옛날에 이스라엘에는 물이 많이 없었고 음료가 발달되지 않았기 때문에 포도주가 잔치의 주 음료였어요. 그렇기 때문에 포도주를 미리 담궈놓고 발효를 잘 시켜서 맛 좋은 포도주를 내놔야 되고, 그리고 이 잔치 때 포도주를 먹은 사람들이 흥이 돋구고 또 즐겁게 잔치를 즐길 수 있기 때문에 포도주가 떨어지면 어떤 의미가 되어버리냐면 사실상 잔치를 하지 말라, 잔치를 중단해야 된다라는 정도의 의미였던 거예요. 한마디로 가수가 콘서트를 해서 사람들을 초청을 했는데 목소리가 안 나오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하죠? 아유, 콘서트가 취소가 되는 거죠. 가수가 목소리로 노래를 해가지고 많은 팬들에게, 관객들에게 만족을 주려고 했는데 목소리가 안 나오면 아무것도 못하는 거잖아요. 여기서 잔치의 핵심은 포도주였습니다. 그런데요, 포도주가 떨어진 상황이 돼버린 거예요. 여러분, 만약에 예수님께서 이 자리에 계시지 않았다면 이 상황은 어떻게 정리될까요? 모든 사람들은 다 집으로 돌아가고 이 잔치는 하느니만 못한 게 되어버렸을 것입니다. 사실 이 잔치는 인간의 인생, 삶을 의미하곤 합니다. 사람은 자신의 행복을 위해서 잔치를 벌여요. 아, 내가 어떻게 하면 행복할 수 있을까 하면서 여러 가지 삶의 계획을 세우고 준비를 하고 즐거운 것들을 혹은 내가 이득이 되는 활동들을 하죠. 그런데 거기에 포도주가 떨어진 잔치의 주인처럼 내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을 때가 오곤 합니다. 건강 때문에 혹은 직업 때문에 혹은 내가 뜻하지 않은 생각지 못한 여러 가지 방해 공작들 때문에 우리들은 무엇인가를 제대로 해내지 못할 상황에 이르게 돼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 상황을 어떻게 극복할 수 있는 것일까요? 인간으로서 극복할 수 없는 상황에 직면하면 우리들은 딱 하나만 기억해야 돼요. 인간 이상의 하나님이 살아계시다. 그리고 하나님만이 우리의 도움이 되신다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이렇게 이 잔치 때에 문제가 생겼을 때 이 잔치의 어려움을 극복하기 위해서, 위기를 극복하기 위해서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는 예수님에게 찾아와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포도주가 다 떨어졌다. 예수님께 왜 이야기를 하죠? 포도주 구해오란 얘기인가요? 마리아는 어렸을 때부터 자신이 처녀 시절에 남자와 아무것도 하지 않고도 임신이 된 사실을 알게 되었는데 그것이 바로 천사가 알려준 성령에 의해서 태어날 한 아이에 대한 이름을 알았죠. 그래서 한마디로 이야기해서 이 아이가 보통 아이가 아니라는 것, 이스라엘의 구원자가 될 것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는데 이렇게 포도주가 떨어진 상황에 예수님이 이 잔치에 있으니 예수님께 간청을 하는 겁니다. 어떻게 좀 해봐라. 그때 예수님께서는 이 여인에게, 이 마리아에게 여인이여, 내가 아직 때가 안 되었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여기서 말하는 때는 예수님께서 이 세상 사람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을 때가 아직 안 됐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어떤 표적을 행하시기 전에 내가 왜 이 표적을 지금 행해야 하며 이 표적의 의미는 무엇인지를 암시해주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예수님께서 어떻게 하셨을까요? 먼저 마리아는 하인들을 불러서 예수님이 뭘 말씀하시든지 그대로 행하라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예수님께서 기적을 일으키실 줄 알았을까요? 옛날에 사용하던 항아리는 이렇게 큰 돌 항아리였어요. 근데 이 여섯 항아리에 물을 담아놓는 이유가 뭐냐면 옛날에 유대인들은 하나님께서 주신 음식을 경건한 마음으로 정결하게 먹으려면 손을 씻고 먹어야 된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주신 음식을 경건한 마음으로, 경외하는 마음으로 먹을 때 이 돌 항아리에 있는 물을 손님들이 가져다가 씻고 먹는 그런 예식들이 있었던 거죠. 근데 이 물 항아리가 완전히 다 비었는지 아니면 반만 비었는지 확실히는 몰라도 이 물 항아리가 비어 있었고 예수님께서는 이 물 항아리에 물을 채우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왜? 포도주가 떨어졌으니까. 그러면 포도주 떨어졌으니까 물을 채워서 뭘 하자겠다는 거예요? 물 먹겠다는 겁니까? 예수님께서 그 채워놓은 물을 가지고 사람들에게 나눠주라고 했더니 그게 포도주로 변하고 사람들이 먹어보니 아니, 우리가 이제까지 먹은 그 어떤 포도주보다도 최상의 것입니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어찌하여 이렇게 좋은 포도주를 숨겨놓고 이제서야 줍니까? 라고 질문을 하게 된 거예요. 오히려 지금 포도주가 떨어진 상황이라서 곤란한 지경에 이르렀는데 예수님께서 물을 채워서 포도주를 만드는 것을 통해서 이 위기를 극복하게 된 거예요. 우리 친구들이 기억할 사실이 있습니다. 인간의 모든 위기는 오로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해결될 수 있습니다.
우리의 생명을 지으신 분이 하나님이고 우리를 구원하여 주시고 약속해 주신 분이 하나님이고 우리를 영원히 살게 하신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세요. 그렇기 때문에 이 땅에 내려오셔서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만 믿으면, 예수 그리스도만 의지하면 우리 삶에서 이런 기적이 나타날 수 있다라는 거예요. 물이 포도주 된 것처럼 말도 안 되는 좋은 일들이 일어나는데 중요한 건 뭐냐면 물은 포도주가 될 수 없는데 포도주가 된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창조적 능력으로 우리를 구원하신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이 항아리가 뭐 할 때 쓰는 항아리라고요? 정결, 밥 먹기 전에 자신의 손을 깨끗하게 씻어서 정결한 마음으로 먹는 정결 예식에 쓰인다라는 거예요. 인간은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하나님 앞에 나아가 설 때 정결해야 되는 것이 가장 중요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돌 항아리에 물을 채워놓고 정결 예식을 해야만 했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인간을 정결케 하는 것은 누구다? 물을 포도주로 변화시키는 예수님밖에 없다라는 사실을 분명하게 알려주고 있는 거예요. 이 포도주를 통해서 말이죠. 물을 포도주로 만들 수 있는 분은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그 포도주로 만듦을 통하여서 진정으로 우리를 정결케 하시는 분은 예수님이다라는 것을 표적을 통해서 알려주고 계시는 거예요. 결국에는 이것을 통해서 예수님께서는 나중에 십자가 못 박혀 죽으셔서 모든 피를 흘리시고 우리의 죄를 깨끗이 씻어주시는 정결케 하시는 분이라는 것을 알려주신 거예요. 미리부터 알려주신 거죠. 그래서 결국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 제자들은 예수님을 믿게 됩니다. 정결케 하는 물이 포도주가 되듯이 결국 우리를 정결케 하시고 우리의 삶을 변화시키는 분은 예수님이라는 사실을 알게 된 거예요. 여러분, 포도주는 그리스도의 피를 상징하죠. 그래서 우리들은요, 성찬식 때 예수님의 살과 피를 기념하면서 떡과 포도주를 먹습니다. 이것은 예수님께서 제정하신 예배이기도 하죠. 이걸 통해서 우리들이 기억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만이 우리를 정결케 하시고 하나님만이 우리를 영원히 살게 하시는 구원의 복을 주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완전한 구원과 복을 주실 하나님 예수님을 믿으면서 우리들이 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예배를 드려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또 우리를 구원해 주신 예수 그리스도를 항상 전하며 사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를 정결케 하신 유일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생각하기 원합니다. 항상 기억하기 원합니다. 그리고 그리스도를 위해 사는 우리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만이 우리의 유일한 구원자시고 창조자세요. 그래서 우리들의 영원한 생명이 되십니다. 그 예수님께서 우리의 삶을 변화시켜 주시기를 기도합시다. 물이 포도주로 변화되듯이 우리의 삶을 변화시켜 주시고 생명을 주실 것을 기대하고 기도하는 우리 모든 친구들 되시기 바랍니다.
우리 주기도문으로 예배 마칠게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도 이루어지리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한 주간도 예수님께서 우리의 삶을 변화시켜 주시고 우리를 정결케 하실 분이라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예수님을 찬양하고 예배하는 우리 모든 친구들 되시기 바랍니다.